여러분, 아이들이 영어를 잘 하려면 영어책 읽기, 즉 원서를 많이 읽어야 된다는 말 우리 다 알고 있죠. 그런데 몇 년째 원서를 읽어도 실력이 제자리이고 책 읽기 효과가 굉장히 미미한 아이들 분명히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원서 읽기를 한다고 다 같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는데요. 같은 원서를 읽어도 어떤 아이는 정말 리딩 실력이 쑥쑥 오르고 또 어떤 아이들은 반대로 그 효과가 정말 미미해서 제자리 걸음만 하는 친구들도 참 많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요, 상위권은 알고 이 하위권들은 모르는 이 원서 읽기 공부법 그 결정적인 차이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현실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우리 아이가 원서책을 훨씬 더 편안하고 즐겁게 읽을 수 있는 방법 꼭 아시게 되실 겁니다. 책 읽기는 사실 언어를 습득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모르고 있는 건 아니지만 현실적으로는 아이들이 이 원서 읽기를 정말 어려워한다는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이 아이들이 원서 읽기를 힘들어하는 이유를요, 총 세 가지로 정리해봤습니다. 아이들이 원서 읽기가 어려운 이유 첫 번째는요, 이 영어 실력과 사고력이 같이 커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책은 단순히 단어만 읽는 게 아니잖아요. 이제 책이 어려워진다는 그 뜻은 영어 단어가 난이도가 뛴다, 어려워진다 이 뜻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사고력과 배경 지식 수준까지 같이 어려워진다 라는 뜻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AR 일 점대, 이 점대 책을 읽다가 삼, 사 점대로 올라가면 이게 주제도 많이 바뀌기도 하고 단순한 사건에서 복잡한 인과관계로 확 바뀐다는 식으로 이런 식의 이야기 구조나 사고력이 확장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마치 한국 책으로 친다면 초등학교 삼, 사 학년 책 읽다가 중학교 일 학년 설명문 읽는 느낌으로 바뀐다는 거죠. 원서 읽기가 어려운 두 번째 이유는요, 단어는 다 알아도 문장을 막상 해석을 시키면 잘 못한다는 거죠. 이 원인은 뭐냐면 암기한 단어와 막상 책에 등장하는 그 어휘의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들이 숙제라는 단어를 homework이라고 배웠는데 실제 원서를 딱 피면은 assignment라는 단어를 더 많이 쓴다는 거죠. 또 쉬는 시간이라고 했을 때 브레이크 타임 정말 많이 아는 단어잖아요. 근데 원서에서는 단계가 조금만 올라가면 recess라는 단어 진짜 많이 쓴다는 거예요. 조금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보통 우리가 걷다라고 하면은 그냥 워크라고 하죠. 근데 실제 영어에서는 어떻게 걷는지에 따라서 이 표현이 정말 많이 달라지는데요. 여유롭게 걸으면 stroll, 살금살금 움직이면은 creep, 발끝으로 조심히 걸으면 tiptoe, 행진하듯 또박또박 걸으면 march처럼요.
그리고 보통 우리가 말하다라고 단어 생각할 때 say, tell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said라고는 하나의 단어를 사실 원서에서는 이 목소리나 어떤 감정, 그 문맥에 따라서 정확하게 좀 세부적으로 동사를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속삭이면 whisper, 소리를 크게 치면은 shout이라고 하고 작게 중얼거리면 mumble, 그 다음에 뭘 공식적으로 발표할 때는 announce라는 단어를 주로 쓰죠. 그리고 이 기본 동사, 구체적인 동사 외에도 또 구동사라는 게 있는데요. 이 구동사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쉬운 기본 동사 뒤에 전치사를 붙여서 표현해 주는 건데요. 아이들이 뛰다 할 때 run 많이 쓰지만 뛰어나가다 라는 뉘앙스를 살리고 싶을 때는 rush out 이런 단어 쓰고 enter 들어가다, 또 dash into라고 하면은 돌진해서 들어가다, 이런 뉘앙스를 살려주는 이 구동사도 정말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보통 give란 단어는 알잖아요. 근데 여기서 뒤에 전치사가 붙어서 give away, 뭐 give up, give in 이런 단어들이 나오면 give는 알지만 새로운 단어처럼 다 느낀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놀다라는 단어 정말 많이 쓰잖아요. 그리고 특히 writing 할 때도 이 놀다라는 표현 많이 하고 싶어 하는데요. 보통 play 거의 다 쓰거든요. 근데 사실 play도 그 구체적인 상황에 따라서 이 구동사로 많이 변형이 돼서 원서책에 나오죠. 그래서 장난치면서 뭐 빈둥거리는 것은 mess around라고 하고 책 읽다 보면은 엄마 대사 중에 아이들한테 뭐 stop messing around, 그만 장난 좀 쳐, 뭐 이런 식으로 대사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또 뭐 까불면서 친구들이랑 뭐 놀리면서 노는 거 그런 거는 fool around라고 많이 표현도 하고 그리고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이렇게 같이 어울려서 노는 그 뉘앙스를 살리고 싶을 때는 hang out이라는 단어를 주로 쓰게 됩니다. 이것처럼 기본 단어, 구체적인 단어, 이 구동사 세 가지를 같이 익혀줘야지 이 문장이 막히지 않고 원서를 훨씬 수월하게 읽을 수가 있습니다.
원서 읽기가 어려운 세 번째 이유입니다. 바로 읽는 책과 내 실력의 차이, 거리가 너무 클 때 그렇습니다. 아이들이 원서에 흥미를 느끼고 더 읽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드는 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내용이 너무 재밌어서 나 다음 거 빨리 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때인데요. 여기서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이 책의 재미를 느끼려면 이 책의 난이도와 아이의 영어 실력이 어느 정도 비슷해야 됩니다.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만약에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영어 기초 레벨이다. AR 일, 이 점대다. 그래서 Fly Guy 같은 일 점대 책을 준다. 이러면 어떤 느낌일까요? 이 언어 레벨은 맞지만 인지 수준이 현저히 떨어지는 책이죠. 그래서 이거를 읽고 나서 아, 너무 재밌어서 나 다음 건 진짜 빨리 보고 싶다, 이런 마음까지 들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원서 읽기가 좀 잘 되는 친구들은요, 사 학년이 뭐 Dragon Masters 이런 책들 사 점대 책 읽거나 오 학년이 Wimpy Kid처럼 오 점대 책 읽는 것들은 너무 재미있겠죠. 왜냐면 인지 수준과 언어 레벨이 딱 맞으면 재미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뭐 삼, 사, 오 학년인데 이 AR 삼 점대에서 오 점대의 책을 읽는다. 그러면은 한국 학년과 미국 학년의 차이가 일 년 내로 얼마 나지 않기 때문에 이 범위 안에서 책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간단한 기준, 바로 한국 학년과 미국 책 레벨의 차이가 일 년 이내로 크지 않도록 맞춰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요런 차이가 있는데요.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영어 상위권 아이들은 이 원서 읽기 세 가지로 완전히 다르게 합니다. 지금부터 그 차이를 만드는 진짜 공부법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원서책을 조금 더 수월하게 읽으려면요. 첫 번째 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 테마별로 반복되는 핵심 어휘만큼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자입니다. 왜냐하면 원서를 아이들이 읽는 걸 보면요. 보통 테마별로 다 묶여 있습니다. 가족, 모험, 뭐 판타지 이런 식으로 장르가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족 이야기를 읽는다. 그러면 대표 원서 중에 뭐 라모나 있고 Because of Winn-Dixie 이런 책들을 읽을 때는 sibling, chore, tradition, ancestor 기본적으로 이런 단어들을 알고 있으면 중간중간 막히는 것이 훨씬 줄어든다는 거죠. 또 모험을 테마로 한 아이들이 진짜 좋아하는 그리고 모든 아이들이 읽었으면 하는 그런 원서 Magic Tree House 같은 책도 보면은 어, 모험물이기 때문에 explore, 뭐 탐험하다, treasure, journey, obstacle 이런 기본 단어들은 좀 알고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리고 요런 해리포터나 Chronicles of Narnia, 나니아 연대기 책들을 읽고 싶은 친구들에게는요. Wizard, Spell, Enchanted, Castle 요런 단어들을 꼭 알아두기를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 이런 기본 핵심 단어들을 알고 있는 아이와 모르고 있는 아이들의 그 속도와 이해도는 정말 큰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글을 읽으면서 아, 이런 장르에서는 이런 단어들이 좀 반복해서 나오는거나 이런 것들을 알면서 다음 내용을 예측하게끔 지도해 주시면은 이 책 읽기가 조금 수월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서에서 자주 등장하는 이 테마별 어휘를 주제별로 묶어서 기본적인 어휘만 좀 알고 있으면요. 단어 하나하나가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세트로 머리에 들어오기 때문에 또 그렇게 책을 읽으면서 아이들이 이 단어들을 내가 만났을 때 또 읽기 자존감도 올라가고 더 원서의 궁극적인 목적, 그 책 읽기의 즐거움을 진짜 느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이들이 정말 많이 읽는 원서책 중에 정말 베스트 시리즈만 추려봤습니다. 총 서른 개의 인기 도서들을 추리고 그 안에서 자주 등장하는 반복되는 어휘들만 뽑았습니다. 이렇게 레벨별로 나눠봤는데요. 삼 점대 이하 AR 일, 이 점대 친구들, 삼 점대 이상 친구들이 봐야 되는 필수 어휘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장르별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장르별로 원서를 아이들이 보통 읽기 때문에 그 어드벤처를 읽을 때 꼭 알아야 되는 필수 어휘들, 이런 것들만 정리를 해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클레멘티나 Owl Diary 같은 그런 어드벤처물을 읽을 때 미리 알고 들어가면 좋을 법한 단어들을 정리한 거죠. 그리고 큐알코드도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찍으면은 큐알코드 음원이 바로 나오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Chapter ten. Problems and Solutions. one. Struggle, verb or noun. Meaning to try very hard to do something. He struggled to carry the heavy box up the stairs.
이 큐알코드 꼭 이용하셔서 세 번씩 따라 읽게끔 지도해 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이 어휘를 공부하고 꼭 같이 책을 읽어줘야지 이게 효과가 있는데, 어휘 공부하고 나서 읽으면 좋을 법한 추천 도서, 원서들도 여기 다 그림으로 보여주니까요. 가정에서 지도하실 때는 어휘 공부하고 꼭 책 읽기까지 지도로 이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워크북도 마찬가지로 준비를 해뒀는데요. 이 큐알코드 틀고 음원 같이 따라가면서 읽는 거니까요. 먼저 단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책을 읽어주면 좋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공부하고 싶은 친구들은 영어 세 번, 한글 한 번 같이 써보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영단어의 조금씩 다른 뉘앙스들, 많이 변형되는 그 변형 단어들까지도 activity를 해볼 수 있도록 정리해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아이들이 정말 어, 영어스러운 작문을 할 수 있는 그런 코너까지 만들어 두었습니다. 바로 writing 작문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친구들은요, 여기에 본책을 같이 보면서 문장을 따라 써도 됩니다. 골라줄게 영어책 네이버 카페에서 많은 학생들이 초등 필수 어원복화 challenge를 참여해 주셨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challenge를 시작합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링크 걸어뒀으니까요. 원서 읽기가 막힌 학생들에게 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원서 읽기를 이렇게 하면 이제 좋은 효과입니다. 실제 말하거나 쓸 수 있게 도와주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뭐 struggle 하면 아주 고군분투하다, 되게 힘들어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Wimpy Kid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 원서책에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요. He struggled to carry the heavy bag 이런 식으로 이제 문장이 나오면요. 학교 끝나고 책가방 들고 터덜터덜 걷던 그런 아이 모습, 이런 장면들이 그려지면서 단어도 딱 박혀버리는 건데요. 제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Wimpy Kid 책에서 struggle이란 단어 나오는 문장들을 다 찾아본 겁니다. Greg struggles to fit in at his middle school 이런 식으로 Greg이 중학교에 적응하기 위해서 아주 고군분투한다 이런 문장이 나왔어요. 근데 이 맥락상 뭐 every day brings a new challenge 이런 식으로 내용이 이어진다면 이 struggle이란 단어가 이렇게 그냥 힘들어하다, 뭐 고군분투하다, 애쓰다 이런 일 대일 대응어식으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그 맥락이 다 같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친구 사귀기나 불량배 대체에 늘 힘들어한다. 그리고 이거를 들고 계단 오르느라 힘들어한다. 이런 식으로 이 맥락과 같이 쓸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원서의 효과들을 이제 두 번째로 꼽아보면요. 단어의 그 뉘앙스나 문법적인 위치를 동시에 감각적으로 익힌다는 거죠. 그래서 단어가 이제 혼자 쓰이는 게 아니라 어떤 문장 속에 어떤 위치에 들어가는지를 같이 봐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이제 좋아하는 Fly Guy라는 되게 쉬운 책 있잖아요. 요게 이제 일 점대 책인데요. 요 Fly Guy 요 책만 봐도 사실 The boy chased after the fly라는 구동사가 나와요. 근데 chase 하면은 이제 뒤쫓는 건데 전치사가 뒤에 after가 붙습니다. 이 chase라는 단어 자체에 뒤쫓다라는 어감이 있기 때문에 전치사가 뒤에 after처럼 짝꿍으로 같이 쓰이고 the fly buzz around the room 할 때 buzz는 이제 윙윙거리는 건데 공간을 이게 돌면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핵심이 around라는 전치사가 붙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이들이 뭐 이렇게 전치사가 뭐 after, around 붙는다고 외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기본 동사와 전치사 붙는 이 구동사의 감각을 이렇게 익힐 수가 있다라는 거죠. Fly Guy처럼 사실 이렇게 쉬운 책에서도 원서에서는 이런 구동사들이 정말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동사를 꼭 알아두는 것을 추천을 드리면서 이제 좋은 효과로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요런 식의 공부를 하면 이제 좋은 세 번째 효과는요. 말하고 쓰는 능력까지 같이 자극을 하기가 좋습니다. 뭐 Magic Tree House나 아이들이 이제 되게 좋아하는 Dragon Masters라는 책을 보면은 The Wizard summoned the magical animal for help 이런 문장들이 나와요. 마법사가 magical animal을 소환했다, 불러냈다, 뭐 호출하다 이런 단어인데요. summon 같은 경우는 그냥 호출하다 아이들이 외워버리면 이게 어떤 내용인지 잘 와닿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런 표현들이 대부분의 이런 판타지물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Little Dragon could vanish into thin air 이런 summon, vanish into라는 단어들은 사실 단어만 떼고 보면 굉장히 고급 단어예요. 사라지다 뭐 이런 단어인데 이런 것들을 문장 전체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이해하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제가 그 만든 워크북을 좀 소개를 드리면 아이들이 이 문장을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조금 듣고 따라하고 눈으로 읽고 직접 써보면서 이렇게 해주면은 그 장면이 머릿속으로 더 잘 떠오르고 작문 실력까지도 많이 연결이 되겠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글을 잘 쓰려면 bridge 단계에 반드시 이런 작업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따라쓰기라든지 자기의 문장으로 만들어보는 그 경험 아이들에게 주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워크북을 요 원서에서 많이 나오는 문장들만 따서 워크북에서 좀 따라 쓰게끔 구성을 해놨습니다.
네, 솔루션 두 번째입니다. AR 사 점이 되기 전까지는 반드시 음원을 틀고 읽혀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밀리의 서재라는 전자책 앱 사용해 보신 적 있나요? 저는 진짜 자주 사용하거든요. 어, 낮에는 그냥 책 읽지만요. 특히 밤에 집중이 안 될 때는 눈 감고 그냥 귀로만 듣는 방식도 저는 많이 씁니다. 아이들도 이게 영어책 읽을 때 마찬가지인데요. 이 원리를 그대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영어 텍스트가 아직 낯선 아이들에게는요, 눈으로 읽을 때 귀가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음원을 틀고 읽는 방식이 진짜 중요한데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한 템포를 앞서 나가는 이 오디오를 귀로 들으면서 눈으로 따라가는 방식으로 읽혀주시는 겁니다. 파닉스의 원리 뭔지 아시죠? 음원과 이 문자와의 매치인데요. 오, 육 학년이 파닉스가 온전치 않다고 해서 파닉스 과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음원 틀고 같이 텍스트를 보여주시는 방법만으로도 발음도 좋아지고 이 문장 구조에 정말 많이 익숙해집니다. 그럼 이 방법을 언제까지 취해줘야 될까요? 최소한 AR 사 점대 전까지는 계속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해리포터나 Chronicles of Narnia, 나니아 연대기 같은 그런 벽돌 책들을 음원 틀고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보통 오 점대 이상부터는 음원들을 틀지 않습니다. 이 아이들은 백 퍼센트 눈으로만 읽어도 읽기 실력이 탄탄해서 쭉 끝까지 무리 없이 읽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사 점대가 좀 되지 않는 친구들은요, 굉장히 긴 시간 동안 이 방법을 취해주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세 번째 솔루션입니다. 우리말 책 게을리 읽지 않기. 이 부분은요, 학부모님들께서 이론은 많이 알고 계신데 실천이 좀 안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영어 실력이 궁극적으로 좀 오르려면요, 특히 중고등학교에 가서 이 초등 때 열심히 한 원서 읽기의 실력을 정말 빛을 발하게 하려면 특히나 우리말 사고력을 어렸을 때부터 키워놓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초등학교 때는 사실 티가 잘 안 납니다. 그래서 문장도 잘 읽고 뭐 단어 잘 읽고 해석도 잘 하는데, 이런 것들이 잘하는 아이들과 못하는 아이들의 그 사고력을 판별할 수 있는 어떤 공부의 범위 자체가 굉장히 좁습니다. 근데 중고등학교에 진학을 하면 그때부터 전 과목의 이 사고력이 영향을 많이 끼치기 때문에 이제 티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예전 영상에서 예시 들은 적 있죠. 미국 공립학교 몇 년이나 다니고 온 학생들 해석하다 mad cow disease 같은 단어들이 나왔습니다. mad cow disease를 사고력과 어휘력이 조금 부족한 친구들은 이거를 미친 소병이라고 해석을 한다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정말 영어는 좀 늦게 시작하더라도 우리말 사고력이 좋고 책을 많이 읽은 아이들은 바로 광우병 이런 식으로 튀어나온다는 거죠. 근데 단어를 알고 모르고의 그냥 단적인 그런 차이가 아니라 광우병에 연관된 그 이야기와 배경 지식까지 함께 이 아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모든 텍스트를 대할 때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예요.
결국에 종합 정리를 해보면 이 우리말 글 읽고 쓰는 능력, 즉 문해력은 이게 영어뿐만이 아니라 전 과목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시점은 저는 중학생, 중학교 때부터라고 생각하는데요. 늘 초등 부모님들은 이거를 잊지 마시고 영어 읽기와 함께 이 우리말 사고력을 챙겨주시면 이 원서 읽기 열심히 초등 때 우리가 시간과 돈과 아이들의 노력을 투자를 했잖아요. 이것을 중고등학교에 가서 빛을 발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종합 정리해 드릴게요. 원서 읽기 실력 확 끌어올릴 수 있는 세 가지 방법 기억하시죠? 첫 번째는 영단어를 테마별로 묶어서 잘 공부하자. 두 번째, AR 사 점대 전까지는 음원을 반드시 틀고 읽자. 세 번째, 우리말 독서 챙겨서 사고력 확장해주자. 이 세 가지만 제대로 실천을 하셔도 아이의 원서 읽기가 정말 많이 달라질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내용 중에요, 특히 단어 학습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현장에서 수업하면서 정리해둔 테마별 어휘 소개해드립니다. 링크에 보시면 자세한 내용이 있는데요. AR 일 점대부터 오 점대까지 필수 어휘 팔백 개를 두 개로 나눠서 사백 개씩 담아놨습니다. 각 테마가 열세 개에서 열다섯 개까지 되는데요. 아이들이 가장 많이 읽는 인기 원서 중에서 빈출 어휘들만 추려서 정리해둔 건데요. 오랜 시간 동안 제가 모으고 수집해서 만든, 아주 공들여서 만든 자료니까요. 혹시 다운받게 되시면 정말 열심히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 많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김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